이렇게 코일링이 되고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와서 팔로 당기면 이렇게 안 돼. 팔로 당기는 게 아니지. 그지? 자, 왔어. 여기서 이제 먼저 shoulder down, elbow down. 그 다음에 지나가. 오케이? Shoulder down, elbow down. 그 다음에 지나가. 하지만 그 동작을 연결하면 이렇게 shoulder down, 여기서 shoulder down, elbow down, 중심 이동, 후륜 구동, 사륜 구동, 전륜 구동. 오케이? 후륜, 사륜, 전륜. 오케이? 어디 지나가야 돼? 하나, shoulder down, elbow down. 그 다음에 어디 지나가? 다리와 머리 사이 이 슬롯. 이 슬롯으로 얘가 배꼽을, 배꼽과 만나고 지나간다라고 생각을 해라. 이 다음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신경 쓰란 말이야. 다시. 왔어. Shoulder down, elbow down. 자, 요, 요 공간, 요 안으로 엘보가 지나간다고 생각해. 이렇게 밖으로 빠지지 마. 이렇게. 자, 아까 two hand 연습할 때도 지택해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늘.